홍성 지역의 화상경마장 설치를 놓고 논란이 있었는데 홍성군이 결국 사업에 찬성했습니다. 홍성군은 관광 활성화를 위한 거란 입장인데 주민 의견 수렴 없이 서류만 보고 판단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한 부동산업체가 서부면 신리 일원에 화상 경마장을 설치하겠다는 신청서를 홍성군에 제출한 건 지난 14일입니다. 이후 내부 논의를 거친 뒤 홍성군은 화상 경마장에 찬성한다며 신청서 접수 5일 만인 지난 19일 동의서에 서명했습니다. 매년 30억 원이 넘는 세금이 걷히고 관광객이 늘어 경제가 활성화될 거라는 게 홍성군의 판단입니다.
이런 거라도 와서 사람이 좀 왔다갔다해야 그쪽 경제가 살아날 거 아니냐, 이런 입장에서 나는 거기에 동의를 해줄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시민단체와 주민들은 홍성은 물론 인근 서산, 보령 주민까지 도박에 내몰릴 거라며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많은 평범한 사람들을 도박 중독에 빠뜨릴 위험이 있고 이런 곳에 출입하는 외지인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 동네가 피폐해지고 교육적 환경이 안 좋아지는 것을 우려하기 때문에 반대합니다.
또 주민 설명회 같은 의견 수렴 절차도 전혀 없이 5일 만에 동의서가 발급되는 등 졸속 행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충북 청주시는 의회와 시민단체 등 토론을 거쳐 유치 동의를 거부했고 경기 이천시도 의견 수렴을 통해 신청서를 반려했습니다. 또 심사 기간 중 이미 화상 경마장이 운영되고 있는 지역에 대한 현장 답사도 없었습니다.
화상경마장 가보셨나요? 다른 집?
안 가봤죠.
그래도 한번 가보셔야 이런 정책 결정하시는 데 도움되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그건 이제 지금 저기 대전이니 천안이래서 분석한 자료는 다 봤죠.
마사회는 앞으로 위원회를 구성해 현장 조사에 나선 뒤 최종 입지를 선정합니다. 화상 경마장 문제는 일단 홍성군의 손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앞서 겪었던 많은 시군들처럼 지자체와 주민들 사이에 심한 갈등과 분열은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